안녕하세요. 젠틀윤 GOLF TV 윤프로입니다. 오늘은 스윙의 마지막 단계 풀스윙입니다. 풀스윙은 백스윙을 충분히 회전으로 클럽을 올려주어야 합니다. 피니시 단계에서도 오른발이 지면에 떨어지고 클럽을 자연스럽게 머리 뒤에 와야 합니다. 저번 사분의 삼 스윙에서 중요한 양팔을 잘 모아주면서 스윙을 해줍니다. 백스윙을 자세히 보면 왼팔은 여전히 뻗은 채로 몸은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. 클럽이 내려오는 길은 항상 오른쪽 어깨로 내려와야 합니다. 이제 오른발이 떨어지고 오른 무릎이 왼 무릎으로 붙으면서 발을 올려줍니다. 피니시는 양팔을 살짝 접으면서 샤프트와 어깨를 오른쪽으로 내려줍니다. 몸은 백스윙에서 가슴과 허리를 온전히 오른쪽을 향해줍니다. 반대 피니시 동작도 몸 전체를 왼쪽 타겟으로 돌려줍니다. 백스윙을 한 다음 피니시로 넘어갈 때 오른발을 왼발 쪽으로 옮겨줍니다. 무릎 각도는 벌어지지 않게. 정면에서도 몸을 확인해 봅시다. 어깨와 몸을 충분히 회전, 양손은 머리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합시다. 피니시도 양손이 왼쪽 어깨 위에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. 처음부터 강하게 치지 마시고 스윙을 생각하면서 쳐봅시다. 골프는 기능적인 부분이 많이 좌우하는 스포츠라 스윙에 집중해줍니다. 풀스윙은 여기서 완성됐습니다. 다음 단계는 드라이버로 만나요.